오세훈 오늘 국감에서
오세훈. 오늘 국감에서. 야, 말이 되냐?
교통이 꼭 빨라야 되나요?
와, 미친 것 같아.
이야,
버스가 아니라 유람선으로 정책 방향을 선회할 생각 있으신가요?
두 개의 기능을 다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
아니요. 두 개의 기능이라고 자꾸 이렇게 빠져나가실 게 아니라 교통수단으로서의 가치는 이미 잊어버렸잖아요. 마곡에서 잠실까지 2시간 7분 걸리고 그리고 한강버스.
교통이라는 게 꼭 빨라야 되나요?
야, 교통이 꼭 빨라야 되니. 아니, 출퇴근용으로 하겠다는 거 아니었어?
이야, 야, 레전드지 않아? 이거 아마 평생 따라다닐 것 같아, 오세훈.
아, 야, 그러니까.
오세훈이 저 정도밖에 어거지를 부릴 수 없다는 건 게임이 끝난 거야.
그렇지.
그러니까 저기서 논리적으로 반박을 하는 거는 차치하고 저렇게 어거지를 갖다가 질의에다가 끼워 넣는다는 건 이미 벌써 한강버스에 대한 모든 logical한 그냥 논리적인 그 구조 자체는
음. 음.
어,
사실상 완전히 실패했다고 봐야 되는 거야.
예.
그렇지.
예.
그러니까 오세훈이 저걸로 인해서 자인한 겁니다.
아, 그렇지.
음.